얼마에?
예! 감사합니다. 이삭 선수 좋아요.
왜 밀려, 왜 밀려?
보여줘야지.
아, 유망주 대결.
아, 유망주 대결 너무 재밌어.
얼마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음 갖다 줘봐야 돼요.
지금 이삭 선수가 와, 지금 김동현, 와, 지금 김동현, 와. 선배님을 지금 상대로
케이지!
이삭 케이지, 케이지.
그래. 내 친구 위치 안 좋은 것 같은데? 그지?
방금 좀 자세가 안 좋았어.
저 자세가 살짝 꺾여가지고.
아니, 근데 내가 이렇게 해서 이게 꺾는 느낌을 펴지게 하는 건데.
예.
그림만, 너 그림만.
불안해서. 아, 나 아저씨인데. 걔 다치게 하면 안 되니까. 오면 얘기해.
예, 아픈 말.
참지 마. 알지?
움직여야지.
잡히면 안 돼.
잠깐 많은 걸 해봐야 돼. 일단 시도부터 해봐야 돼, 시도. 하다 실패해도 돼.
계속 눌러놔.
백으로.
눌러야 돼.
UFC에 이제 진출하려는 이삭 선수인데요.
뭐야?
이삭 선수 2분 20초 남았습니다.
이삭아 차라리 너가 시도해봐.
누가 와, 맞아?
이게 보이는데.
이삭아 옆에 바로 나와서.
손 먹히면 안 돼. 그 손 먹히는 이유가 네가 왼쪽으로 못 돌아서 그래. 안 하던
지금 돼! 지금 된다고!
1분 전.
지금 된다고!
왼발 깊숙이 들어가서 누워! 야, 네가 더 어리고 그럴 때 네가 더 막 쑤시고 해야지. 안 다치게. 예.
두개 하는 거예요. 아, 쉬었다가. 아, 쉬었다. 쉬었다가.
야. 힘들게라도 해봐.
아니, 지치게 해줘야 되는데.
못 걸겠습니다. 그래서 타점을 여기 앞쪽에다가 많이 맞춰. 많이 맞추거나 왼쪽에 많이 맞춰.
표정 관리
아, 빨리 나오고.
3개 이상씩 쳐야 돼.
다운이 말고 먼저 먹어봐.
이삭아 얼굴만 맞추는 게 아니야. 딴 데도 맞춰도 돼. 방금 맞았다고 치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디! 아디도 있잖아.
얼굴만 보잖아 지금 또.
그러나 저 케이지에서는
날라간다. 날라간다.
김동현 선배님의 주전장이거든요.
날라간다.
아, 그러나 케이지에서는 엄청난 여유를 보여주시는.
이사가 안 넘어뜨려도 돼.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아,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안 돼.
오우. 타격 섞어가 섞다 가야 돼.
오. 괜찮아. 더 좁게, 더 좁게.
이제 간장킥.
아니 그거 말고 나 케이지가 뒤에 있는데.
한치의 물러섬이 없는. 아, 좋습니다. 이삭 선수 좋아요. 이삭 선수.
백으로. 백, 백. 아웃.
좋았다.
오!
아, 왜?
한 번 더 내려가야 돼.
다시 도전.
어깨 털고 어깨.
내려가.
이삭 선수 지금.
아, 이삭 네가 야 힘들어 해야 돼 계속.
이삭 아, 지금 엄청 지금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러나
턱을 밀어내.
2분 20초.
저 정말 좋건데.
내려가야 돼. 아.
2분 전, 2분 전.
왜 밀려, 왜 밀려?
슛 안 해?
기다리고 있는데.
아까
뒤에 카메라, 카메라.
야, 슛에 자세 안 치고.
아, 뒤에, 뒤에.
낙다운 뭐하네.
또 날아간다. 또 기다리고 있다.
나 손, 목부터 목 털어야지.
계속 밀어갈 거야.
턱을 밀어내, 턱을 밀어내라고.
엄청난 체력감.
나이스, 나이스. 이상아, 그 넥클린치 주면 안 돼. 네가 어깨 털어. 배 내밀어, 배 내밀어. 오케이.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야, 태클을.
안 돼.
이사가 1분 남았어.
이상아, 자꾸 파이면 안 돼. 네가 파야 돼. 네가 파야 돼.
35초. 10초.
이사가 마지막 시도, 마지막.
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우.
잘했어 이사가. 동현이 진짜 있잖아.
와.
감사합니다.
대단합니다.
재밌게 한다. 힘 빼고 재밌게 하네. 도움 됐지? 하선으로 도움 됐지?
동현이 형.
어?
그렇죠.
너무 좋아. 아니, 기본적으로 예전에 했을 때보다 밸런스나 이런 것도 너무 좋아졌고 도움 되지?
이제 마지막 라운드. 파이터
다 재밌지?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재밌습니다.
배동혁 선수와
아, 서로 재밌게 잘한다. 맛있게.
아, 그리고 약간 힘을 안 쓰시는 게 느껴지는데 빡빡합니다. 엄청 압박이.
아, 이상하게 두 번에 우수가 살려주고 하니까 저도 이제 그 다음에 시도했는데 나한테 이미 적응을 했어.
밭다리 찰 수도 있다.
그래서 아, 넘기기 쉽지 않다. 그래서 그냥 타격으로 해보자, 도움 되게끔 하자 해가지고 재밌게 했죠 뭐.
고석현 선수.
석현이는 여기 무조건 와야 돼. 이렇게 중량급 많은 데가 우리나라에 없어요. 내가 옛날에 진짜 제일 많이 성장했던 게 그 일본 가가지고 한창 일본 선수 진짜 많을 때 한 라운드 끝나고 와가지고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계속 한 15개, 20개 했지.
이러지. 자, 이삭 선수.
많이 올라가면 비슷한 쪽이었을 것 같아요. 올라가면 비슷한 쪽이었을 것 같아요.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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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에이. 아.
아, 그대로 들어가는 컴퓨터. 그러나 중심으로 선수 출신 엄청난 자부심이 지금.
3분 전.
아!
와.
저.
이거 고등학교 나왔어.
아!
2분 전.
그러니까 네가 보여줘야지. 네가 보여줘야지.
넬슨 넬슨 잠깐 넬슨.
와! 와, 그대로 백을 잡고 과연
와, 이걸 일어났어.
와 이상해.
이걸 일어났어.
캐디로 가야지.
야, 기억 좋다.
개미 포지션.
석현아, 요즘에 이러면 UFC 못 간다. 화끈하게 해야지.
이거는 이사가 C그립으로 잡고 있어야지.
근데 이삭 선수가 생각보다 많이 고전. 많이 고전.
에이.
아,
이사가 이거 푸시해야 돼, 푸시.
지금 한 48초 남았거든요.
양언더 양언더.
아, 또 일어나겠다. 또 일어나겠다.
석현이 양언더 양언더 잡아야 돼.
그대로.
Nice nice nice.
아, 괜찮아, 안 돼, 안 돼, 안 돼.
털어 털어 이제 털어야 돼. 왼발 깊게 오른발 훅 가면 수 있다.
어이.
자, 손싸움부터 해야 돼.
아, 우리 선수 대단합니다.
돌리겠다, 돌리겠다.
자, 상대한테 누우면 안 되고 땅에 누워야지, 땅에. 마주 보려고 해야지.
30.
땅에 누우면서 마주 보려고 해야지.
30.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양언더 잡아야 돼, 석현아.
20초 전.
이사가 C 성현아 C 이거 잡고 있어야지 C.
아, 고석현 선수 대단합니다. 이삭 선수도 대단하지만 이 고석현 선수의 이 태클
라스트 10초.
아, 유망주 대결.
아, 유망주 대결 너무 재밌어. 끌어올려야지.
양이다?